땅콩 회항 사건과 관련해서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이 항소심, 즉 이심에서도 일심과 같은 징역 삼 년을 구형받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한항공 오너 일가의 행태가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임직원 간 소통을 강화하겠다며 사내 게시판을 만들었는데 회장님이 쓴 댓글 하나가 문제가 됐습니다. 박준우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서울 강서구 대한항공 본사의 직원 전용 주차장. 본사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이 매달 일정 금액의 요금을 내고 이용하는 곳입니다. 지난 십 일 대한항공 사내 게시판에는 이곳 주차장 요금에 대한 불만 사항이 올라왔습니다. 본사 직원은 매달 만 팔천 원을 냈지만 본사 외의 직원은 공짜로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 형평성에 맞지 않다는 내용입니다. 글이 올라온 곳은 소통 광장이란 이름의 익명 게시판. 땅콩 회항 사건 이후 임직원 간 소통 활성화 차원에서 지난 삼월 만들어진 게시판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한 댓글이었습니다. 회사가 직원들에게 주차장을 제공할 의무가 없다며 말 많은 주차장은 없애겠다는 내용. 댓글을 둘러싸고 직원들 간의 논란이 일었고 이 댓글을 단 주인공은 결국 대한항공 조양호 회장으로 밝혀졌습니다. 직원들은 불만을 쏟아내자 조 회장이 으름장을 놓은 거나 다름없다는 입장.
저희가 확인할 수 없는 거고 누군지 그게 그, 그 아이디 올라오는 게 각각이. 소통광장은 익명이기 때문에요. 그 익명이라는 건 자유롭게 누구든지 올라와서 자기 의견을 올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뭐 네. 서로 좋은 의견이면 서로 동의를 하고 공감을 하고.
지난 사월 항공안전특별위원회에서 오너 일가 중심의 수직적 문화와 소통 미흡을 지적받은 대한항공. 정작 소통을 강화하겠다며 만든 게시판에서 벌어진 오너 일가의 소통장애가 또다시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MBN News 박준우입니다.